LG U+ 간접고용 노동자들이 5달 가까운 노숙농성, 혹한 속 고공농성, 무기한 단식까지 극한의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교섭 테이블에 진짜 사장이 나오라는 얘기입니다. LG 측은 구본무 회장의 집 앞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 노동자들에게 법적 대응을 하면서도 고용인들의 이름을 빌렸습니다. 그 사람들 역시 간접 고용 노동자들입니다. LG U+ 노동자들의 진짜 사장 찾기를 성지훈 PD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여의도의 랜드마크인 LG 트윈타워 앞에서는 지난해 9월부터 오늘까지 145일째 노숙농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2일에는 한남동에 위치한 구본무 LG그룹 회장의 집 앞에도 농성장이 차려졌고 6일에는 서울 회현동 한국은행 앞 15m 높이의 전광판에 2명의 노동자가 올라 고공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노동자 4명이 무기한 단식 농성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모두 간접고용 노동자들입니다. LG U+의 로고가 박힌 옷을 입고 LG U+ 고객들의 인터넷을 설치하거나 수리하는 일을 하지만 이들은 LG의 직원이 아닙니다. 하청에 재하청을 거친 고용관계로 일하는 이 노동자들이 5달 가깝게 노숙을 하고 고공농성에 단식까지 결심하며 요구하는 것은 진짜 사장이 교섭에 나서라는 것입니다. LG U+ 노동자들은 오늘 오전 구본무 회장 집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원청인 LG가 사태 해결에 직접 나설 것을 요구했습니다.
여의도 트윈타워 앞에서 노숙 농성을 하면서 하청센터들이 경총으로 교섭권을 위임하게 되면서 6개월 정도 동안 시간 벌기를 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도 지하도금 포기할 수 없다. 고용승계는 확답을 줄 수 없다. 임금 120만 원인데 그게 많다라고 지금 아직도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LG는 노동자들과의 단체 교섭에 나오지 않고 있고 하청업체들도 경총을 대리인으로 내세워 교섭에 임하면서 교섭은 10개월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그런 가운데 LG는 지난달 30일 구 회장의 집 앞에서 농성 중인 노동자들을 상대로 업무방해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하지만 이 가처분 신청의 주체는 구 회장 본인이 아니라 그 집에서 일하는 가사도우미와 운전기사 등 고용인 6명이었습니다. 교섭에서뿐 아니라 쟁의 행위를 두고 벌어지는 법적 분쟁에서마저 진짜 사장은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구 회장 집 고용인들은 또 구본무 회장을 언급하는 구호를 외치지 못하게 하고 이를 위반할 때마다 100만 원씩 지급하라는 내용의 명예훼손 금지 가처분 신청도 함께 냈습니다.
저희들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근로기준법 지켜달라. 불법적인 재하도급 막아달라. 1년도 되기도 전에 그 퇴직금 떼먹으려고 폐업을 해버리고, 잠적해버리고 이런 경우가 계속 반복이 돼요. 그러면서 당연히 이제 고용승계 보장도 안 되고 자기들 책임 회피하려고 경총을 앞에 내세워서 자기들 뒤에 숨어서 이렇게 교섭하려고 하는 태도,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정당하게 시정해 줄 것을 요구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마저도 일하시는 분들을 내세워가지고 못하게 하는 거 보면은 이 나라의 그 재계 3, 4위라고 하는 재벌이 과연 재벌이 해야 되는 그 수작인가.
소송을 낸 가사도우미와 운전기사 등도 구본무 회장에게 직접 고용된 노동자가 아닙니다. LG 계열사와 인력파견업체 등을 통해 파견된 간접 고용 노동자들입니다. 민주노총은 가사도우미 등의 의사에 따른 소송인지 의심스럽다는 논평을 내놨고 LG U+ 지부가 가입된 희망연대 노조는 을을 내세워 또 다른 을을 압박하는 슈퍼갑 행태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국민TV 뉴스 성지훈입니다.